날 여기 두지 마. 지금의 우리는 어딜까?
그때의 우리는 다를까.
이렇게 만들었었어요. 네, 그래서 어, 풍성하게도 코러스로 참여해주신 <laughs> 아, 아이유 씨예요. 어,
안녕하세요, 아이유입니다.
어, 너무 고맙게도 겨우 코러스임에도 불구하고 어, 해줘서 너무 고맙고 어, 오늘도 그냥 이렇게 혹시 시간이 되냐고 물어봤더니 어, 너무 좋다고, 좋은지 안 좋은지는 제가 얘기해서 그냥 좋다고 얘기했을 수도 있고 어, 바쁜 와중에도 이렇게 와서 어, 이 자리를 만들어주고 또 여러분 환기 좀 하시라고, 젊은 피로, 진짜 젊은 피거든요.
아닙니다.
네, 이 친구 중학교 이 학년 때 만나가지고 네, 그 지금까지 이러고 있어요.
네.
이제 어느덧 어른이 됐지만 아직도 저에게는 그냥 애로, 제삼인 성으로, 남성도 아닌 여성도 아닌 그냥 애로 남아있답니다.
네.
아, 근데 이제는 너무 큰 애가 돼버렸죠.
맞습니다.
네, 그냥 여기도 네가 가져. <laughs> 네, 어, 여러분 이제 아이유 씨의 무대를 끝으로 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봬요.
<laughs> 고생하신 하동균 씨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아이유입니다. 아, 동균 오빠 공연도 참 진짜 성비가 <laughs> 정말 여성분들이 많이 오신 공연이에요. 근데 이렇게 오늘은 또 남자분들도 많이 보이시고, 오! <laughs> 저도 뒤에서 약간 공연을 조금 관람을 했는데, 아, 너무 저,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처음 하동균 선배님을 연습실에서 뵙고 되게 많이, 많이 배웠거든요. 근데 그때도 저에게 진짜로 큰 선배님이고 가수였는데 이렇게 십 년이 지나도 그, 그 뭐랄까?
그, 그 카리스마와 그, 그 뭔지 아시죠? 팬분들이니까 다 이- 아실 거예요. 그, 그 불안함. 그 뭔가 그 거친데, 거칠은데 뭔가 보호 본능. 그런, <laughs> 그런 게 십 년 후에도 지금까지도 저렇게 잘 이렇게 그걸 유지를 하신다는 게 정말, 저는 뭐 가끔 이제 오빠 작업실에 가서 뵐 때는 이렇게 멋진 모습은 아니세요. <laughs> 근데 무대에서 오랜만에 뵈니까 또, 아, 진짜 너무 멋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어, 관객분들의 그 뭔가 노래를 부를 때 진짜 숨죽이고 들으시잖아요. 저희 공연이랑은 또 분위기가 되게 많이 다른데 그게 되게 멋있어요. 서로 간에 그 뭔가 딱 긴장감이 있는? 되게 오래되셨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근데 그, 그 긴장감이 계속 유지가 된다는 게 참 멋지세요. <laughs> 네, 저는 이제 오빠가 잠깐 쉬실 동안 노래를 몇 곡 부를 건데요. <laughs> 어, 그 하동균 선배님 공연에서도 뭔가 이렇게 따라 부르고 그런 게 있나요? 근데 너무 어려워서 조금 힘드시죠? <laughs>
네!
막 샤우팅 하시는 것도 따라 하시고 그러나요? <laughs> 제 노래는 조금 그래서 편한 곡들을 준비를 해왔어요. <clears throat> 어, 뭘 부를까? 좀, 좀 잔잔한 걸 먼저 부를까요? 약간 좀 이렇게 기분 좋은 걸 먼저 부를까요?
기분 좋은 거요!
기분 좋은 거? 아, 그래요? 그러면은 저기, 저기부터 같이, 저희가 같이 그럼 부를 수 있을 만한 곡을 부를게요. 조금 약간 신나는? 근데 지금 분위기가 <laughs> 좀 숙연해가지고 <laughs> 또 음악이 나오면 달라지겠죠? <laughs> 아, 제가 그 오늘 또 특별한 날이라서 준비를 한 곡인데 오늘이 아마 제가 알기로 금요일이에요.
아.
그래서 <laughs> 다른 날에는 진짜 안 부르고 제가 금요일에만 부르는 되게 소중한 노래가 있는데 오늘 마침 금요일이라서 준비했습니다. 아시는 분들 같이 불러주세요. 금요일에 만나요. 들려드리겠습니다.
월요일엔 아마 바쁘지 않을까. 화요일도 성급해 보이지 그래. 수요일은 뭔가 어정쩡한 느낌, 목요일은 그냥 내가 왠지 싫어.
이번 주 금요일 금요일 시간 어때요?
주말까지 기다리긴 힘들어. 시간아 달려라. 시간은 더 보채고 싶지만 마인드 컨트롤 달콤해. 이 남자 도대체 뭐야. 사랑해 반지에 못 뺏기겠어. 온종일 내 맘은 저기 시계 바늘 위에 올라타 한 칸씩 그대에게 더 가까이.
한 번 더 해주실 수 있나요?
이번 주 금요일 금요일 시간 어때요?
딱히 먹고 싶은 영화는 없지만 딱히 먹고 싶은 메뉴는 없지만 주말까지 기다리긴 힘들어. 시간아 달려라. 시간은 더 보채고 싶지만 마인드 컨트롤 달콤해. 이 남자 도대체 뭐야. 사랑해 반지에 못 뺏기겠어. 온종일 내 맘은 저기 시계 바늘 위에 올라타 한 칸씩 그대에게 더 가까이.
뭔가에 홀린 것 같아. 이 여자는 도대체 뭐야. 사랑해 주지 않고는 못 배기겠어.
돌아오는 이번 주 금요일에 만나요. 그날 내 맘을 더 가져가줘요.
감사합니다. 물 한 모금만 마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 신나시는가요? <laughs> 네, 되게 저도 어, 그 콘서트 게스트도 오랜만이고 또 이렇게 또 전혀 새로운 관객분들 앞에서 이렇게 <laughs> 되게 오랜만이라서 그렇지만 그 굉장히 여러분께서 따뜻한 분들이라는 걸 알겠어요. <laughs> 이렇게 뭔가 다들 다 이렇게 뭔가 그 따뜻한 미소로 저를 이렇게 바라봐 주시는 걸 제가 다 봤습니다. 어, 한 곡을 더 부르고 <clears throat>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어, <laughs> 어, 감사해요, 여러분. <laughs> 아, 정말 이렇게 진짜 이렇게 새로운 관객분들 앞에서 노래를 <laughs> 불러서 저도, 저에게도 진짜 너무 좋은, 좋은 시간이었어요. 짧았지만. 제가 혹시 나올 거라는 걸 알고 계셨나요? 모르셨죠? <laughs> 그니까요. 저도 <laughs> 다들 모르시는 것 같았어요. <laughs> 어, 저는 이제 유월 달은 그냥 조금 더 쉬시라고 이- 아무 이야기나 하는 건데요. 유월, 유월 달에는 저는 조금 쉴 생각이에요. <laughs> 이런 너무 아무 의미 없는 이야기를 어, 이렇게 좀 많이 먹고 많이 쉬고 잠도 많이 자고 좀 쉴 생각입니다. <laughs> 그래서 뭐 길에서 마주치면 우리 반갑게 인사하고 <laughs> 그랬으면 좋겠어요. 자, 남은 곡들 되게 엄청난 곡들이 많더라고요. 큐시트를 봤는데 제가 연습생 때부터 되게 좋아했던 곡들도 많고 어, 또 앞에 곡들도 다 너무 좋았지만 그래서 후반부가 아주 굉장히 좋을 예정이라는 것을 제가 미리 스포를 하고 이, 이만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마지막 곡으로 어, 제가 금만나로 좀 너무 다른 분위기를 가지고 왔잖아요. 이 공연의 톤과 좀 많이 다른 곡을 가지고 와서 다음 곡은 다시 또 이 공연의 톤과 좀 맞춰놓고 <clears throat> 인사를 드리려고요. 어, 아, 아시는 분들은 또 같이 불러주시면 좋겠어요. <laughs> 밤편지 불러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유였습니다.
이 밤 그날의 반딧불을 당신의 창 가까이 보낼게요. 음, 사랑한다는 말이에요. 음, 나 우리의 첫 입맞춤을 떠올려. 그럼 언제든 눈을 감고 음, 가장 먼 곳으로 가요. 난 파도가 머물던 모래 위에 적힌 글씨처럼 그대가 멀리 사라져버릴 것 같아. 늘 그리워 그리워 여기 내 마음속에 모든 말을 다 꺼내어 줄 순 없지만 사랑한다는 말이에요. 어떻게 나에게 그대란 행운이 온 걸까? 지금 우리 함께 있다면 아 얼마나 좋을까요? 난 파도가 머물던 모래 위에 적힌 글씨처럼 그대가 멀리 사라져버릴 것 같아. 다 그리워 다 그리워 여기 일기장 안에 모든 말을 다 꺼내어 줄 순 없지만 사랑한다는 말. 이 밤 그날의 반딧불을 당신의 참 가까이 띄울게요. 음, 좋은 꿈이길 바라요. 음.
감사합니다. 잘 들어주세요.
네?